헝그리앱TV.
한 주간 즐겨볼 인기 게임들을 터치터치게임온이 추천해드립니다. 4월 둘째 주에 전해드리는 구글플레이 추천 게임들 함께 보시죠. 4월 14일 기준 현재 구글플레이 추천 게임 목록에는 총 33개의 게임이 올라와 있는데요. 그중 가장 주목받는 게임 3종을 선정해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힙스터웨일의 디즈니 길 건너 친구들입니다. 디즈니 길 건너 친구들은 지난 2014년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무려 1200만 명 이상의 다운로드를 기록한 길 건너 친구들의 디즈니 IP를 더한 게임인데요. 100개가 넘는 디즈니와 픽사의 캐릭터들이 등장할 뿐만 아니라 일부 캐릭터들은 애니메이션의 테마에 맞게 스테이지가 변경돼 기존 팬뿐만 아니라 디즈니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모장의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입니다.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은 인기 어드벤처 게임 마인크래프트의 모바일 버전인데요. 지난 2011년 10월과 11월에 각각 안드로이드 버전과 iOS 버전으로 출시된 이후 엄청난 다운로드 수를 기록하고 있고요. 모바일로도 자신의 취향에 맞는 건축물이나 자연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무제한 자원을 이용하거나 생존 모드를 이용, 무기와 방어구를 만들며 탐험을 즐길 수 있어 현재까지도 높은 인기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게임은 스네일 코리아의 구음진경입니다. 구음진경은 지난 1월 정식 서비스를 시작한 정통 무협 MMORPG인데요. 온라인 게임 구음진경을 모바일로 이식하며 온라인 게임의 방대한 세계관과 탄탄한 게임성을 그대로 구현했다는 평가를 얻은 작품입니다. 특히 고유의 무협 정서를 담아내기 위해 게임에 최적화된 그래픽과 국제 우슈연맹과 글로벌 제휴를 통한 모션 캡처로 수준 높은 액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하며 유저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는 게임이기도 하죠. 구글플레이가 추천하는 이번 주 모바일 게임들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 외에도 다양한 추천 게임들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